가자.
안녕하세요.
아이고.
구독자 여러분, 아이쿠 왕자 신짱구, 예, 신짱구입니다.
저번에도 말했듯이
이번에는 벌 시뮬레이터를 보내드릴게요.
구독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.
재미없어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사랑합니다. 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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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. 왕하트. 자, 이제 게임을 해볼게요.
근데 아이쿠 왕자 신짱구는 어딘가로 사라지고
어디 사라졌습니까?
벌들만 남았다고 한다. 는 무슨 오! 갑작같이 숨어있던 아이쿠 왕자 신짱구, 이 대포에 끼어드는 것인가? 아니다. 왜냐면 이게 뚫려있기 때문이다. 노란색 대포를 타고 예!
어, 날아가나?
대포 대,
예. 대포로, 대포에 타서 날아가는 거예요?
대포를 팍 쏘면 이제 내가 팍!
어, 내가, 내가 우리 반 대포로 발포하겠습니다.
예, 내가 파란비가 몇이지?
예. 네.
제가 아무튼 여기를 제가 저번에 말해드렸잖아요. 제가 뽑은 벌 여기서 이 골드에서 누가 나왔는지 맞춰보실 사람?
저요, 저요.
누군데요? 누군데요? 어디 있는데요?
나쁜 벌.
정답은 얘입니다. 얘. 얘, 얘, 이 스트롱비인가 아무튼 얘인데요.
뭐, Strong bee?
아무튼 얘 비가 이 비거든요. 이 비가
Strong이 뭐 강하다는 뜻인데.
아니, 아, 이름이 아닐 수도 있어요. 아, 얼음벌요.
얼음벌?
네, 이렇게 돼 있어요.
음,
이게 gifted라는 능력도 있는데 gifted를 하면 더 좋아져요.
네. 네.
근데 지금 다 제가 지금 어, 겹치는 게 이 고급쟁이 별밖에 벌 별이래 벌 벌 밖에 없어요. 어, 제가 가방을 새로 샀죠. 빰빰.
우와, 돈 많이 벌었어요?
Yes.
모자도 산 것 같은데요? 모자도 바뀌었는데요?
아닌데.
아, 모자 아니고 지금 뭐 이 뒤에 통 저거 바뀌었네요?
네. 제가 일단 어 일단 이 이, 거, 이 판다곰이 퀘스트를 깨면 은색깔 있잖아요.
음. 네. 네.
아무튼 은, 아니 꽃을 파는 무기라고.
저 들고 다니는 거는 뭐예요?
꽃을 파는 무기. 아니 맨날 보잖아요.
음,
아 정말.
바뀌었네요.
아니 샀죠 당연히.
음,
아니야.
근데 지금 얘 미션이, 제 판다 미션이
네.
어, 무당벌레 혼내주기인데 <laughs> 무당벌레를 혼내주기인데 무당벌레가 좀 있긴 있는데, 아, 지금 여기 싹이 있네요.
네. 네.
짱 무시.
잠깐만요. 어, 끄면 안 되는데.
그 저기요. 아우, 잠깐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. 일단 저는 얘네들 벌들만 믿으면 되고요.
네.
벌들이 다 처리해주기 때문 속도, 스피드. 일단 이,
끌까요?
아, 아, 잠깐 중지가 있어가지고 뭔가 할 게 있었거든요. 돌려주세요. 왜냐하면
덜, 더워서, 더워서 선풍기를 켜었습니다.
선풍기를 킨. 와, 개 시원하다. 아무튼
네, 왕, 개 시원하답니다. 개가 시원합니다.
헐. 삐, 삐.
삐,
아우, 헛소리 하지마 임마. 슈퍼 점프! 따따따따따.
새총 사용.
새총 나중에 사용할 건데. 그래서 무당벌레가, 무당아! 어, 역시 무당벌레는 이쪽에 있죠. 무당벌레 처리해 얘들아. 오케이.
저 큰 게 무당벌레예요?
네.
에, 무슨 무당벌레가 황소만 하네요?
황, 황소는 요거는 황소에 무당벌레가 한 네 개다 있어야 황소 정도일 것 같은데.
그 황소만 한데요, 무당벌레가?
음. 하. 판다 퀘스트를 깨려면 판다 퀘스트는 좀 시간이 걸리겠네요. 그럼 일단 새총을 타고 날아올라 세상 위로 저 하늘도까지.
네. 새총도 날아가요? 새총도 날아가요?
Yes.
자기가 새총을 쏴는 거 아니에요?
벌들이 뒤에서 자, 이불을 막 물어가지고 이렇게 짜게다가 빡!
아, 그렇게 하는 거야.
보세요. 제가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. 여기 봐보세요. 이렇게 색종이 있잖아요.
네.
여기 제가 이렇게 탔잖아요. 타가지고 타가지고 거기에 이렇게 벌들이 그 줄에다가 이 깨물어가지고 그거를 비, 어, 당겼다가 이렇게 당겼다가 딱 해가지고 이제 걔가 와 우리 제 짱구가 와 딱 이렇게 착지하는 거야.
땡겨서 빵 하면, 음,
왜 안 되나 착지하는 신발 때문에.
작지 않은 것이죠? 근데 이 게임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.
진짜입니까?
네, 근데 이게 미국 게임이에요. 미국이요, 미국.
미크, 미크.
네, 아메리카노가 하는 아메, 네, 아메리카노.
아메리카 게임이에요. 아메리카노.
Yes. 그리고 제가 뭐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제가 이거는 세상 에디터에서 배운 건데요.
네.
여기 일단 여기 올라가세요. 여기 올라가세요.
네. 아, 꽃잎에.
네, 여기 파인애플 위에 올라가세요. 그 대신 이 낙하산이나 저기 이십오 지구에 있는 낙하산이 필요해요.
네. 네.
알겠죠? 그 다음에 여기서 낙하산을 펴고 점프를 하세요. 여기서 계속 점프하다 보면 된대요. 계속 점프하다 보다가 이게 계속 이렇게 점프 이렇게 보다가 소야를 얻을 수 있대요.
열자리?
네, 어이씨, 아씨, 아씨, 이놈의 자식. 이러한 거 아닙니다. 까다! 아씨. 아, 일단 낙하산에 어!
뭐, 떠, 떨어진 거예요?
멘탈. 멘탈 찾아! 네, 멘탈, 멘탈 찾아볼게요. 멘탈, 멘탈, 멘탈. 아, 그냥 전 이게 이 게임이 요즘 뭐
핫한 거예요?
yes. 인원수가 만 천 몇 명이던데.
어, 한번
네, 그리고 제가 잘 못할 수도 있어요. 빠밤 빠밤.
다쳤어요. 짱구가 어제 운동장에서
친구 아닌데요. 이제 축구하는 데서 친구들 기다리다가 있잖아. 어떤 친구가 있잖아. 제 자리를 불러가지고 어떤 친구가 그때 달려가지고 제 친구가 있잖아. 이제 도망가다가 있잖아.
음,
그 친구 따라오다가 도망가다가 있는데 공이 날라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다리에 부딪혀가지고 이렇게 됐어요.
음, 공기는, 공기는 거 아니에요? 공기는 거.
아, 맞아. 저희가 잘 못할 수도 있어요.
맞지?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.
아, 공, 공은 역시 무서워.
음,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.
공연은 곰 아니에요? 곰? 곰. 공곰자라 공. 이거 아세요? 브롤스타즈란 게임인데 거기서 어떤 유튜버가 만든 건데 거기에 진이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거기서 진진자라 진라면 진진자라 진라면
진진 잘하신다면, 진진 잘하신다면, 진진 잘하신다면.
진진자라 진라면. 근데 개
그럼 신짱구님은 신신신 신 신라면, 신신신 신라면, 신신신 신신신나라 신 신라면, 신신신나라 신라면, 신신신나라 신라면, 신나라 신라면.
헐 멘탈 붕괴 중. 근데 저기요, 돼지 핸드폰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?
충전 중입니다.
헐.
아, 그러면 두 시, 두 시잖아요. 이 두 번째 할 때 있잖아요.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촬영하시려고요?
음, 일단은, 아.
그럼 차, 감독님은 뭐해요?
농립 쉬고 있으면 돼요. 아,
혼자 게임에서 촬영이 되나요? 게임하면서 촬영을 어떻게 해요?
아니요. 아, 근데 제가 배운 게 있는데, 게이밍, 아니, 그게 아니라, 누가 보다가 여기 어디에 스타 로얄 젤리라고 있거든요?
음. 자동, 자동 모드? 음. 네.
아무튼 있어요, 그게. 근데 그게, 그게, 있- 그게 세 군데가 두 군데밖에 없대요. 그래가지고 그건 아주 좀 십오 지역에 두 개나 있습니다. 아, 지금 이거 사고 싶다. 몇 분이죠?
십 분입니다.
네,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치지 말고요.
십 분밖에 안 된대요.
제가 무슨 쿠폰을 내가, 제가 적어와가지고 제가 다 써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. 그냥 있는 그냥, 그냥, 그냥 파! 그냥 팍! 팍! 그래서 그냥 팍! 그냥 해가지고 막. 그냥 팍 써가지고 그냥 팍! 팍! 그래가지고 돈을 팍! 그냥 팍! 그래가지고 일단 다 팔아가지고 부자다가 팍! 그냥. 그래가지고 일단 돈 다 써가지고 팍! 그냥.
여러분 지금 신장군님 미쳐가는 중을 보고 계십니다.
삐 미쳐간다고 욕쓰다. 삐, 삐, 삐.
삐.
어딨어? 아니 왜 저기 있냐 이 돼지야. 안돼. 아, 지금 제가 가방이 무거워서인지 왠지 느려요 상당히.
가방 빨리 저 꿀 저장하고 옵시다.
아니야, 아니 육만 이천까지 채울 수 있는데.
근데 몸이 무겁잖아.
근데 짜, 제일 짜증나는 게 있는데 제가 너무 늦어요.
네.
너무 느려요.
너무 늘어요.
단점이 너무 느려요. 그리고 제가 또 꿀팁 알아왔습니다. 제가 가끔마다 벌이 좋아하는 음식이, 있- 아니 과일이 있는데 그거를 잘 먹이시나 보면 gifted라는 벌이 있잖아요.
음.
아무튼 그 gifted 벌을 만들 수 있대요.
음.
그런, 그래서 제가 한번 노려보도록 할 건데, 해바라기 벌. 아니, 있는 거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블루베리는 한, 이 제가 금색 벌에서 얻은, 금색 알에서 얻은 애랑, 이 라일리비, 이 라일리비 얘랑, 아무튼 해바라기 씨는 어딨더라? 본법이었는데. 아무튼 관찰자 벌인가? 좀 먹여볼게요.
맞네요. 관찰자 벌이 정합니다. 네, 정확한 건 제가 잘 모르는 것도 있어요.
어.
근데 제가 다 하는 건 아니고요. 다음에 새 놀이터에서 그 를 제가 그리고 이렇겠습니다.
음.
안 된다면 안 된다면 띠리디 되는 건데. 예. 빠밤. 예. 빠밤. 로얄 젤리. 곡쟁이발. 바쁜 발. 네, 오늘 여기서 바로 마치도록 하고요.
꿀 만들었어요?
음, 멋지게 꿀 만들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
네. 꿀. 네.
그리고 제가 지금 이, 이 벌을 소환했다고 했는데, 어, 했잖아요.
네.
그리고 또 이 새로운 가방도 샀습니다.
네.
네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제가 십, 십, 삼십만 원을 모아가지고 새로운 무기를 살지, 아니면 이 알을 그냥 사가지고, 아, 여기 아무튼 알 파는 데가 있거든.
네.
이거를 사가지고 씹어지고 갈까?
음.
그거를 듣고 그 판명을 해서 그거를 정해가지고 여러분들 댓글이 더 많은 것이 달려 있으면 그거, 그게 더 이제 많다.
음.
알을, 알을 사가지고 그걸로 가는 게 더 많다. 그럼 그거를 정확했고, 아, 안 그랬다, 안 그랬다, 아니다, 아니다. 아니면 그거를 하고 싶다. 그거 이제는 알을 사지 않고 무기를 사가지고 더 빨리 돈을 벌어가지고 얼마나 더 빨리 이제는 돈을 버는지 확인하고 싶다. 그런, 그런 분, 분들이 더 많으면 그것도 하겠습니다. 그러면 좋아요, 구독은 꾹꾹 눌러주시고 다시 가면 좋겠습니다.
네, 안녕, 안, 안녕, 여러분.
안녕, 벌들. 아이쿠왕자신짱구도 안녕.